올해 설립 20주년을 맞은 서초구립방배 유스센터가 지역 어린이와 청소년의 문화예술 활동을 책임지는 방배아트 유스센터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뉴스앤이사람에서 방배유스센터 오신일 관장을 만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부득이 비대면이라는 교육과 SNS, 가상현실 공간인 메타버스 등 온라인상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좀 새로운 환경에서 교육과 활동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기회는 있었지만 청소년기의 특성상 친구들과의 만남과 대면을 통해서 서로 부딪히고 공감하고 함께 나누고 소통하며 교류하는 활동들에 비하면 결코 그 효과성이 크다고는 볼 수 없다는 걸 느꼈고, 우리 청소년들 역시 만남을 통한 청소년 공간에서의 직접적인 활동들을 몸소 체험하면서 활기를 되찾았고요. 그 참여 활동 결과 설문을 보더라도 스트레스 감소라든지 만족도가 많이 향상된 걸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갈수록 좀 사회적 현상이 심각해지면서 저출산으로 인한 아동 청소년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교육 정책이 해마다 변화하고 개선은 되고 있으나 여전히 입시 제도로 인해서 학업에만 얽매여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받고 있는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성적 비관으로 자살을 하거나 학교 폭력이라든가 그런 심각한 청소년 문제로 이어지고 있으며, 청소년 범죄가 저연령화되고 다변화되는 것 또한 국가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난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 방배유스센터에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청소년들에게 심신의 건강을 회복하고 정서적인 안정과 인성 개발을 위한 노력을 위해서 청소년들이 원하고 선호하는 다양한 여가 활동, 그리고 청소년 축제, 문화예술 활동, 인문학 등의 프로그램들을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청소년 시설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좀 강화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방배유스센터는 청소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문화와 예술활동 등을 보다 강화해서 그들의 아날로그적 감성과 인성을 가꾸고 열매 맺기 위한 방배 아트 유스센터로 변화하고자 올 하반기에 노후화된 시설과 프로그램실 등을 새롭게 리모델링할 계획이고요. 그 공간에 연극, 무용, 인문학, 강연이라든지 교양활동, 청소년 카페 등 아트 교육의 연습의 장을 마련하고자 하고요.
또한 창작 공간, 미디어, 미술 등 과거, 현재, 미래 아트 체험의 장을 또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한 음악, 전시, 공연 등 아트 그 결과를 전시할 수 있는 전시회장, 그리고 아트센터를 브랜드화할 수 있도록 청소년 문화공간과 전용 후계 공간으로서의 변화를 갖고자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청소년들과 의견을 전적으로 함께 나누고 반영해서 공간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올 2023년 토끼해를 맞이하여 저희 방배유스센터가 설립 20주년의 해가 되었습니다. 지난 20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20년을 바라보면서 청소년과 함께 성장하고 행복을 꿈꾸는 센터가 되고 싶습니다. 문화예술 공간의 가치를 넘어 청소년의 가치를 창조하는 아트센터, 청소년 누구나 창작의 자유를 표현할 수 있는 무한상상의 아트센터, 그리고 청소년과 지역사회가 함께 융화하여 미래인재를 양성하는 아트센터로서 비전을 선포하고 청소년들이 가장 필요로 하고 가장 좋아하고 가장 사랑받는 저희 방배 아트 유스센터가 되고자 간절히 소망합니다.